어설픈 잉글리시 주디스입니다. 영어 성경으로 하나님의 음성 듣기 요한복음 chapter 7 day 4. John chapter 7 verses 14 through 17. 요한복음 7장 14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끊지 않고 영어 문장을 끝까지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Not until halfway through the festival did Jesus go up to the temple courts and begin to teach. The Jews there were amazed and asked, "How did this man get such learning without having been taught?" Jesus answered, "My teaching is not my own. It comes from the one who sent me. Anyone who chooses to do the will of God will find out whether my teaching comes from God or whether I speak on my own." 영어 문장에 익숙해지기 위해서 일단 읽었고요. 이제 문장이 무슨 의미인지는 알아야 돼요. 문장의 의미를 아는 첫 번째 단계 어휘 암기. 잠시 화면을 멈춘 후에 내가 아는 것, 모르는 것 체크해서 암기를 한번 해주세요. 암기만 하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사실 이건 반드시 문장에 적용해야지만 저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야 내 것이 될 수 있어요. 문장 속에서 어떤 의미로 쓰이는지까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14, 14절. Not until 요런 문장 나올 때 조금 주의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해석하는데 문제가 안 돼요. 뭐뭐 하고 나서야, 뭐뭐 하고 나서야, 그때야 비로소 뭐 요 정도 느낌이에요. Halfway 중간이 되고 나서야. 자, 다시요. 요거 지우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우선은 전체적인 의미를 알고 문법을 조금 이따 설명해 볼게요. Not until halfway 중간 정도 돼서야 through the festival 뭐에서요? 명절 중에 중간 정도 돼서야 did Jesus go up to the temple courts 성전에 올라가서 예수님이 성전에 올라가서 and begin to teach 가르치기 시작하셨습니다. 해석은 요렇게 하면 되는데 왜 처음에 좀 요거 주의해야 된다고 얘기했냐면 not이 제일 앞에 왔죠. 그러면 느닷없이 여기에 did가 지금 등장을 해요. 이게 뭐지? 원래 go up to the temple courts and begin to teach 하면 go와 begin이면 동사가 다 나왔는데 가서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끝났는데 느닷없이 did가 나왔어요. 이건 문법에 대한 설명을 약간만 하고 갈게요. 뭐 때문이냐면 영어에서 부정어가 제일 앞에 나오면 예를 들어서 not, 아니면 no, 아니면 never 이런 부정어가 제일 앞에 나오면 그 다음에 나올 때 원래 문장은 주어 동사이지만 동사 플러스 주어로 순서가 바뀌게 돼 있습니다. 동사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 주어가 나와야 돼요. 이때 동사를 그냥 곧장 앞에 쓸 수 있는 것들은 뭐냐면 조동사나 비동사는 그냥 이대로 쓰면 돼요. 조동사, 비동사, 주어 이렇게 쓰면 되는데 만약에 일반 동사라면 지금처럼 go나 begin처럼 일반 동사라면 do, did, 순서를 조금 이렇게 does라고 해줘야 되겠네요. do나 do, does, did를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주어를 쓰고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주는 게 원칙이에요. 요거는 그냥 문법이라고 보면 돼요. 쉽게 얘기하면 규칙이에요, 규칙. 영어를 쓸 때 규칙, 영어를 쓸 때 영어권의 사람들이 not이라고 하는 부정어가 제일 앞에 오면 요렇게 go나 begin처럼 일반 동사에 해당되는 아이들은 앞에 did는 또는 did 시제와 수에 맞춰서 did나 아이고 did라고 써놨네요. did나 do나 does를 써주고 그리고 나서 뒤에 주어를 쓰고 동사 원형을 쓴다. 이게 원칙이라는 거를, 이게 하나의 문법 규칙이라고 하는 것을 좀 알아두면 좋습니다. 이걸 뭐 딸딸딸 외울 필요는 없어요. 단지 아, did가 그래서 나왔구나 라고 하는 정도, 이해하는 정도이면 됩니다. 만약에 어떤 시험 영어를 준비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본다면, 그렇다면 이런 문법사항은 반드시 기억해 두세요. 왜냐? 시험에서 좋아해요. <laughs> 시험 영어에서 상당히 좋아해요. 하지만 우리는 직독직해 할 겁니다. 직독직해 하는 데는 필요 없어요. 직독직해 해볼게요. Not until halfway through the festival. 명절 중간쯤 돼서 did Jesus go up to the temple courts? 예수님이 성전으로 올라가셔서 and begin to teach. 가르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전체 의미는 아주 간단해요. 15. The Jews there, 거기에 있던 유대인들은 were amazed and asked. 깜짝 놀라서, 요럴 때 amaze라고 하는 요 동사 자체가 amaze가 놀라게 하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놀라게 하다라고 하는 뜻이니까 지금 여기에 있던 유대인들이 깜짝 놀라게 당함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때 were amazed 해서 수동태 형식으로 놀라게 되다, 그냥 놀라다 이런 표현으로 쓰면 됩니다. 어려운 부분이 사실 수동태예요. 우리나라엔 이런 표현이 없기 때문에. 하지만 그냥 그렇게 보면 돼요. The Jews there were amazed. 놀랐습니다. And asked. 그리고 물었어요. How did this man get such things, such learning? 보세요. 어떻게 이 남자가 얻었냐, 그러한 배움을. 이 사람이 어떻게 그런 배움을 배웠냐, 도대체 얻었냐, 어디 어떻게 어디에서 얻은 거냐. Without having been taught.
Having been 이라고 나왔으니까 요거 몇 번 설명한 적 있는데 현재 분사, 그쵸? 뭐뭐 쭉 뭐뭐 해본 적이 있다, 뭐 그 정도 보면 되는데 사실상 모르더라도 괜찮아요. 꼭 having을 집어넣지 않더라도 그냥 그대로 been taught라고 그냥 해석해주면 돼요. 가르친 게 아니고 배움을 받은 거죠. 배워본 적도 없이, without이니까 배워본 적도 없는데 어떻게 이 사람이 그런 배움을, 그런 학문을 가질 수가 있게 되었느냐, 이렇게 지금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이 사람은 어떻게 도대체 이런 배움을 가지게 된 거야? 이런 뜻. Have pp 나와도 긴장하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해석하면 됩니다. 이제 직독직해 해볼게요. The Jews there were amazed and asked. 거기에 있던 유대인들은 깜짝 놀라서 물었습니다. How did this man get such learning? 이 사람이 어떻게 그런 학문을 얻게 되었냐? Without having been taught. 배워본 적도 없는데. 16. Jesus answered. 이제 예수님이 답변을 하시죠. 예수님이 대답했습니다. My teaching is not my own. 내 것이 아니다. 내 배움은 내 것이 아니다. It comes from the one who sent me. 이거 통째로 다 해도 되는데 여기서 끊어볼게요. 그 사람으로부터 온 것이다. 뭐가요? 자, 나의 배움이, 예수님의 배움은 그분한테서 온 거다. 그분이 누구냐면요. Who sent me. 나를 보내신 분. 요거 아주 굉장히 여러 번 나오는 표현이에요. 영어에서 특히 요한복음에서 the one 하고 who가 나오면 어쩌고 저쩌고 뭐뭐 하는 그 사람 이렇게 해석해 주면 돼요. 여기서는요. 나를 보내신 그분, 즉 하나님 아버지이시다라고 하는 걸 지금 예수님이 설명해 주고 있는 거죠. 즉 예수님의 배움은 예수님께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죠. 자, 직독직해 해보겠습니다. Jesus answered. 예수님이 대답하셨습니다. My teaching is not my own. 나의 가르침은 내 것이 아니다. It comes from the one who sent me. 그것은 나를 보내신 분에게서 받은 것이다. 아버지가 주신 것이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하고 계세요. 17, 17절. Anyone who, anyone 하고 바로 who가 나왔으면 마찬가지예요. 이게 조금 전에는 the one이었었죠. 비슷해요. 뭐뭐 하는 사람은 그냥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 Chooses to do. 하기로 선택한 그 사람은 뭐를? The will of God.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로 선택한 사람은 will find out. 여기 보면 아니 여기에도 will이 있고요. 여기에도 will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 will은요. 앞에 the가 붙었고요. 여기 will은요. 뒤에 동사가 왔어요. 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건 그냥 어휘예요. 어휘. Will이 명사로 쓰일 때 뜻, 의지 이런 의미가 되고 will이 만약 조동사로 쓰이면 뭐뭐 할 것이다 라고 하는 의미가 돼요. 요거는 어휘이기 때문에 그냥 어휘로 암기해 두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요. Anyone who chooses to do the will of God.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로 선택한 사람은 will find out. 발견할 것이다. 알게 될 것이다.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할 적에 whether 써줘요. 뭐뭐이든지 아니면 또는 뭐뭐이든지. 그래서 whether or whether 연결해주면 돼요. A 거이든지 B이든지 이런 의미. My teaching comes from God. 나의 가르침이 하나님에게서 온 것인지 or whether I speak on my own. 나 스스로 말하는 것인지를 바로 알아차릴 것이다. Find out이 알아내다거든요. 알아내게 될 것이다. 누가요? 그렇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은 예수님이 지금 가르치신 것이 예수님께 아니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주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게 하시는 거예요. 이제 직독직 해보겠습니다. Anyone who chooses to do the will of God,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로 선택한 사람은 will find out, 알게 될 것이다. Whether my teaching comes from, 내 가르침이 한 칸 더 가서 <laughs> God까지 가야지 돼요. Whether my teaching comes from God, 내 가르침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지 or whether I speak on my own, 내가 내 뜻대로 말하는 것인지 알게 될 것이다. 정말 중요한 말씀을 지금 해 주셨습니다. 계속해서 유대인들이 이해를 하지 못했어요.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도 예수님의 존재 자체도. 그러니까 확연하게 다시 한번 분명하게 선포하시는 거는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이라면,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이라면 분명히 내 가르침이 어디에서 온 건지 알 거야. 이것을 다시 한번 말씀해 주고 계시죠. 이제 영어 문장을 다시 읽을 텐데 이번에 머릿속에 의미를 그려보세요. 그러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다시 한번 전체 문장 읽어보겠습니다. Not until halfway through the festival did Jesus go up to the temple courts and begin to teach. The Jews there were amazed and asked, "How did this man get such learning without having been taught?" Jesus answered, "My teaching is not my own. It comes from the one who sent me. Anyone who chooses to do the will of God will find out whether my teaching comes from God or whether I speak on my own."
예수님을 아는 방법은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려면은요, 반드시 성경을 읽어야지만 됩니다. 우리는 지금 영어 성경을 읽고 있습니다. 영어 성경을 계속 읽으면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고요. 그냥 읽으면서 동시에 해석이 되는 영어 실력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혼자서 영어 공부할 때 정말 중요한 세 가지, 많이 읽는 게 중요합니다. 뭐라고까지 저는 설명을 하냐면 정말 지겹도록, 아, 이 문장 진짜 지겹네. 이 정도로 많이 읽는 거예요. 기초 문법은 설명할 적에 조금씩 조금씩 알아두면 됩니다. 아까 뭐에 대한 설명을 했었죠? 부정어가 오면 동사와 주어가 자리 바꿈을 한다. 요런 것들을 알아두면 뭐 할 때 나중에 유리하냐면요. 해석할 때는 이걸 몰라도 해석이 되는데 영작을 할 때 정말 아주 깔끔하고 세련된 영문을 만들 때 요런 문법을 좀 알고 있으면 좋아요. 어휘는 당연히 저축이기 때문에 암기. 오늘 말씀을 열심히 읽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또한 영어 실력이 훌쩍 올라가는 그런 날이 되면 좋겠습니다. 영어 문장, 영어 성경 많이 읽어보세요.